안녕? 나는 채널 요기 담당 김시아라고 해. 끼우.
안녕? 나는 부, 부담당 지민이라고 해. 끼우!
채널.
오늘은 윤정아, 윤정아를 할 거야. 먼저 나부터 할게. One, two, three, four. 윤정아, 윤정아. 아, 머리, 머리, 그다음에 머리, <laughs> 머리 묶는 법 알려줄게. 먼저 첫 번째, 좀 큰 고무줄을 준비해야 돼. 숱 많은 친, 숱 많은 사람들은 큰 걸 준비해야 돼. 나는 숱이 적어서 작은 걸로만 충분해. 이렇게 하고 이 머리를 적셔. 그리고 이거를 한 손에 다 잡아서 위로 올리고 여기 쫙 하면은 끝이야. 이렇게 해서 묶어줘야 돼. 샤야, 나 또 그냥 묶고 여기가 조금 이상하다? 조금 이상하다? 그러면은 여기를 똥머리처럼 이렇게 끝이야. 오케이, 그럼 시작해볼게.
One,
two, three, four. 지민아, 지민아, 왜요 쌤, 왜요 쌤. 이상한 분장 하지 말랬지. 죄송해요 쌤. 왜요 쌤. 지민이 큐.
끼우. 잠시만 좀만 연습하다 올게. 그 다음에 내 차례.
자, 이제 해볼게. One, two, three, four. 시아야, 시아야. 왜요 쌤, 왜요 쌤. 이상한 채널 올리지 말랬지. 죄송해요 쌤. 왜요 쌤.
시아. 끼우.
큐. 하. 끝났어. 잘 봐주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빠빠이.
까지.